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아프리카의 붉은 땅, 모잠비크에서 들려온 기적과 사랑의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풍요로워 보이지만 마음의 빈곤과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1950년대 전쟁의 폐허 속에서 오직 희망 하나로 버텨야 했던 우리 대한민국의 보릿고개 시절처럼 지금 전 세계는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와 전쟁, 그리고 재난이라는 거대한 폭풍 앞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짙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이 드러나는 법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야기는 단순한 구호 활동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폐허가 된 진흙더미 위에서 들려온 하나님의 음성이며 너는 누구냐? 라는 본질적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영혼의 여정입니다. 이야기를 듣는 동안 여러분의 마음에 하늘의 평안과 위로가 깃들기를 기도합니다. 잠시 눈을 감고 뜨거운 태양과 붉은 흙먼지가 날리는 그곳으로 마음의 여행을 떠나보시길 바랍니다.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등불이 되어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기를 소망하며 영상을 주변에 나누고 함께해 주시는 모든 분들의 가정에 하나님의 깊은 평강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그 기적의 현장으로 들어갑니다. 모잠비크의 펜바. 이곳은 하이디 베이커 선교사가 사역하는 곳입니다. 어느 날 거대한 사이클론이 이 땅을 덮쳤습니다. 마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지붕은 뜯겨나갔으며 사랑하는 이들이 진흙더미 아래 묻혔습니다. 그 참혹한 광경은 마치 전쟁터와 같았습니다. 하이디 선교사는 그 처참한 진흙더미 위에 섰습니다. 그녀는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고 수천 명의 아이들을 먹였으며 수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거대한 자연재해 앞에서 그녀는 철저한 무력감을 느꼈습니다. 할 말을 잃었고 몸을 움직일 수조차 없었습니다. 하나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우리가 쌓아올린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그녀의 내면 깊은 곳에서 비명 같은 기도가 터져 나왔습니다. 바로 그때 폭풍우가 지나간 고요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아주 짧고도 강력한 질문이었습니다. 너는 누구냐? 하이디는 당황했습니다. 주님, 저는 하이디입니다. 당신의 딸이고 엄마이며 선교단체의 리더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직함과 역할을 나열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물으셨습니다. 아니, 너는 누구냐? 그제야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은 개인 하이디를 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대한 재난 앞에 선 우리, 즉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정체성을 묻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이 질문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던져집니다. 하이디 선교사는 그 진흙더미 위에서 영적인 눈을 떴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팔과 다리입니다. 세상이 무너지고 사람들이 고통 속에 신음할 때 가장 먼저 달려가 그들을 안아주는 영적 119 구조대, 바로 그것이 우리입니다. 그녀가 나라는 작은 울타리를 넘어 우리라는 거대한 영적 공동체로 시선을 돌렸을 때 두려움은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전 세계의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의 몸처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빵이 필요한 곳에는 빵이 되고, 물이 필요한 곳에는 물이 되며, 위로가 필요한 곳에는 따뜻한 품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의 본질이었습니다. 한국 사회가 어려웠던 시절, 이웃이 굶으면 자신의 밥그릇을 덜어주던 그 따뜻한 정의 문화처럼 초대 교회의 성도들은 자신의 것을 주장하지 않고 나눴습니다. 하나님은 거창한 시스템이나 화려한 건물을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지금 당신의 눈앞에 있는 한 영혼을 위해 멈춰서기를 원하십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바쁜 걸음을 멈추고 상처 입은 자에게 다가가는 그 순종의 마음을 찾고 계십니다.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전염병으로 국경이 폐쇄되고 설상가상으로 과격 무장단체들이 마을을 습격하여 집을 불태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도망쳤습니다. 세상의 논리대로라면 그곳을 떠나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하이디 선교사와 동료들은 그곳에 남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닭이 아니라 독수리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교회여, 닭처럼 땅만 보고 모이를 쪼며 두려움에 떨지 마라. 너희는 독수리다. 폭풍이 몰아칠 때 독수리는 바람을 타고 더 높이 날아오른다.
그들은 식량을 싣고 가장 위험한 곳, 아무도 가려 하지 않는 고립된 섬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은 복음을 전하다가 돌을 맞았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굶주림과 공포 속에 있는 그들에게 빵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그들의 굳게 닫힌 마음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당신들은 누구입니까? 왜 우리를 돕습니까? 사람들이 물었을 때 그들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에 별이 가장 밝게 빛나듯 고난의 시기에 하나님의 사랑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혹시 경제적인 어려움, 질병, 혹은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라는 진흙더미 위에 서 계시지는 않습니까? 세상이 흔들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깨우십니다. 일어나라, 나의 신부야. 잠에서 깨어 눈을 들어라. 신앙은 화려한 조명 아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서 하나님과 깊이 만나는 것, 그리고 문을 열고 나가 내 눈앞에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의 손을 잡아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그곳, 가정, 직장, 학교가 바로 선교지입니다. 거창한 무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배려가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의 기적이 될 수 있습니다. 폭풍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고 있습니다. 시편 91편의 약속처럼 전능자의 그늘 아래 머무는 자는 안전합니다. 이제 우리가 독수리처럼 날아오를 때입니다. 하나님의 심장박동에 여러분의 가슴을 맞추십시오. 그리고 세상을 향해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의 평강과 기적 같은 은혜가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